서정욱의 망언에 지지자들이 분노하고 있다. 서정욱은 김건희 특검이 김건희의 카톡을 포렌식하면 한동훈도 무사하지 못할 것이라는 허위 사실을 유포해 공분을 사고 있는데 윤희석 대변인은 서정욱이 금융치료에 들어간다며 법적 조치를 예고했다. 서정욱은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한동훈과 친한동훈계 인사들에게 계속해서 저주에 가까운 악담을 퍼붓고 있는데 서정욱은 한 방송에 출연 다음과 같이 말했다. 한동훈계가 문제다. 친한계는 당내 계파 갈등을 조장하는 암적인 존재다. 특히 서정욱은 당대표 출마를 선언한 친한동훈계의 좌장 조경태를 향해 어디 좌파에서 굴러먹다가 위장투항한 악성 종양이라며 막말을 했고 당내 쇄신을 위해 인적 청산을 주장하는 친한동훈계 인사들이 분열을 획책하고 있다는 헛소리를 늘어놓았다. 지지자들은 서정욱이 금융치료를 당하고도 정신을 못 차리는구나. 윤석열이 물러났다고 당내 친윤이 사라졌느냐. 너 같은 윤석열, 김건희 똘마니들, 딸랑이들 때문에 당이 이 지경이 됐다. 그렇게 당을 망쳐놓았으면 책임지고 물러나는 것이 도리다. 쌍권과 함께 너도 국힘에서 영원히 퇴출되어야 한다며 서정욱을 비판하고 있다.